여기에 해당되는가?
예.
그럼 그걸 피해야 되는 거야.
그 피해야 되는 거 여섯 가지 다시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얘기해.
근데 어째
아, 그거 다 저그랬다. 아니, 나도 몰라. 순서도 모르고 그냥 내가 <laughs> 느낀 대로.
내가 내가 불러드릴까? 한번 정리해 줄까? 크게 하지 마라. 비즈니스 하지 마라. 유행하는 음식 하지 마라. 동업하지 마라. 집에서 거리 먼 데서 하지 마라. 이 층 이상 위에서는 가게 열지 마라.
이층에서.
하나가 모르겠다.
어, 그러고 보니까 이게 아주 체험적으로 리스크 관리의 원칙이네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.
말씀하세요.
그래서 나는 그걸 안 하기 때문에 그것만 피하면 홀라당 망하더라. 이건 없어. 최소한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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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예.
그게 아까 말한 수타 정신, 수타 정신.
그런.
그게 기술, 기술밖에 없는 놈은 그것까지 착해라.
예, 그렇지. 수다정신이지. 예. 예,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음식에 대해서 비교적 본능적으로 알아요.
예.
뭐 양식이고 한식이고 뭐 이걸.
아, 그건 예.
그러니까 나는 누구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짜장면, 카레라이스 이런 걸 애들을 다 어려서부터 만들어서 내가 직접 먹였어요.
아, 예.
그럼 한식은 뭐 말할 것도 없고. 그리고 요거, 요즘엔 가끔 여기 와서 내가 어드바이스를 해줘. 나는 뭐 아무 책도 본 일도 없고 그, 그, 그런데 근무해본 일도 없는데 요건 고기가 질기면 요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?
아,
그러고 여기 와서 내가 얘기를 해줘요.
예.
근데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걸 해가는데 그것만 피하면, 그래서 여기 대표적인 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이 위에 이 카스카드가 어떻게 보면 이게 메인이죠.
예.
이것도 스테이크로 여기서 승부를 걸라 그러면 절대 못 이깁니다.
아, 스테이크만. 아.
스테이크로만 이걸 해서 일반 뭐 양식이니까 우리도 양식해서 너 이겨보자. <clears throat> 그건 절대 못 이깁니다. 그래서 나는 특, 나는 특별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음.
나는 보통이다.
아,
보통인데 내가 어떻게 하면 실패할 확률이 없이 하겠는가.
리스크를 최소화시킬 수 있을까?
그럼, 그럼 그거는 틀림없이 가능성이 있잖아요. 우리가 가위바위보 할 때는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데 육십 퍼센트만 된다면 훨씬 유리한 거 아니에요.
예. 그럼 제가 이제 그, 그 오늘 이상하게 이렇게 만나가지고 지금 당면 과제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.
예,
제가 배운 게 이제 신문제인데 신문 크게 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미국에서 이제 네 페이지짜리 이런 신문 어린이 공부하는 신문을 계약을 해가 들어오면서 열여섯 짜리 판짜리 주간지를 만드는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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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블로이드.
그런데 예, 그런데 내가 보이 우연히 구미를 가면 길가에 벌벌한 게 알아. 구미, 경상북도 구미 가니까 인구가 사십만이고 십오만 가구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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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거 가서 서울에서는 내가 그 돈도 없잖아. 이건 하지, 이거는 이것도 하지 마세요. 서울에서 내가 돈이 없으니까.